평행사변형에서 대각선을 이렇게 긋습니다. 두 대각선을 긋고 그리고 선분 비씨와 선분 씨디에 각각 중점을 이렇게 찍은 다음에 음, 보조선을 이렇게 그으면 에이엠, 에이엔이라고 이렇게 보조선을 그으면, 자, 이제 뭐가 보여야 되냐면, 자, 보세요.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씨에서 지금 이 점 P가, 이 점 P가 바로 무게중심이라는 게 보여야 돼요. 어떻게 무게중심이냐면 일단 얘가 중선이지, 에이엠이 중선이고, 그리고 여기 비디에서, 비디에서 이 절반가량, 이 비오까지가, 비오까지가 평행선에서 우리가 뭘 기억해야 되냐면, 자, 평행선은, 평행사변형은, 평행사변형에서, 평행사변형에서 두 대각선이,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서로 다른 대각선을 뭐하니? 이등분한다. 그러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도 같기 때문에 바로 이 점 O가 선분 에이씨의 중점이에요. 그러면은 비오도 중선이란 이야기야. 그러면 점 P가 <clears throat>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바로 무게중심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결론을 이제 이야기할게요. 평행사변형에서 두 대각선을 그어서 삼각형 에이비씨가 만들어졌을 때 이 점이 바로 에이비씨의 중, 무게중심이고 삼각형 에이씨디에서 점 Q가 바로 무게중심입니다. 그러면 무게중심이니까 이 대 일, 얘도 이 대 일. 자, 그리고 지금 이 선과 이 선과 비디와 엠엔이 서로 평행선이기 때문에 삼각형 에이피큐와 에이피큐, 삼각형 에이엠엔이, 에이엠엔이 바로 이 대 삼으로 닮음이 성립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대 삼 닮음. 자, 그러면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자, 십육 번 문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십육 번 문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자, 선분 비씨와 씨디의 중점을 각각 엠엔이라고 하고, 자, 엠엔, 그리고 선분 비디, 비디 대각선이지. 그 다음에 에이엠에이엔의 교점을, 자, 얘들이 무슨 점이라고 했어요? 무게중심이라고 그랬죠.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 P, 삼각형 에이씨디의 무게중심 Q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음, 무게중심이니까 뭐 이 대 일이라는 비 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옳지 않은 것은 첫 번째, 자, 보세요. 비큐가, 비큐가, 아, 비피지, 비피. 비피가 얘고, 오큐가, 오큐가 얘야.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지금 우리가 뭘 알고 있냐 하면, 뭘 알고 있냐면, 얘가 지금 이 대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지. 얘하고 얘도 서로 길이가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얘도 이 대 일이에요. 그러면은 이 선분 비피 대 피큐 그리고 큐디가 전부 다, 다 길이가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이 대 이 대 일이니까 얘가 이 대 일로서도 같기 때문에 얘는 오큐의 두 배가 바로 비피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엔. 자, 이런 식 있지, 이런 식. 이 식도 쌤이 이제 이야기를 할게. 이 식들이 보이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비피 대 오큐라고 일단 이렇게 씁니다. 비례식을 쓰는 거야. 그리고 내항끼리 곱해서 얘가 되고 외항끼리 곱해서 얘가 됐으니까 얘는 지금 누가 돼야 되냐면 이가 돼야 돼요. 이가 돼야지 오큐하고 곱해서 이오큐가 되고 얘를 곱하면은 비피하고 곱해서 일 곱하기 비피, 여기 일이 생략돼 있는 거야. 자, 이런 모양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얘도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어떻게 비례식을 세우냐면 에이엔 대 에이큐가 자, 몇 대 몇이냐 하면 얘들 두 개 곱해서 삼 에이큐가 돼야 되니까 얘가 바로 삼 대, 자, 얘들 두 개 곱해서 이 에이엔이 돼야 되니까 이, 바로 삼 대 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에이엔이 누구냐면 에이엔이 얘지, 에이엔이 얘고, 그 다음에 에이큐가 얘입니다. 자, 에이엔, 에이큐. 아까 쌤이 이야기했지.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닮은 비가 이 대 삼이라고. 그랬을 때 먼저 큰 걸 먼저 하니까 삼 대 이. 그래서 이 번도 맞습니다. 자, 삼 번은 선분 엠엔이 선분 오디와 길이가 같다고 했는데, 자, 얘는 한번 봅시다. 얘는 지금 오디는, 오디는 이 길이 오큐, 예, 자, 보세요. 얘가 이 대 일이지, 이 대 일. 이 대 일이기 때문에 선분 오디의 길이는 선분 오큐 길이의 세 배예요. 세 배. 그런데 지금 오큐 대, 정확하게 말하면 피큐 대 엠엔은, 피큐 대 엠엔은 얘가 지금 이 대 삼이잖아. 자, 여기서 근데 피큐 대 오디라고 했네. 또 오디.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볼게. 지금 선분 엠엔의 길이와 선분 오디의 길이를 비교를 했네요. 오디의 길이. 자, 얘는 지금 오디의 길이는 오큐의 길이의 세 배라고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어, 여기서 한번 봅시다. 얘가 지금 이 대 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대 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요 비를, 이 비를 이 대, 원래는 얘하고 얘가 이 대 삼인데 이 반 한 것도 이 대 삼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얘는 지금 이걸 쌤이 이렇게 써볼게. 오큐 대 어, 이분의 일 엠엔은 이 대 삼이에요. <clears throat> 아니면 이렇게 쓸까? 이, 왜 안 나오지? 자, 이 오큐 대 엠엔은 왜 이 오큐라고 썼냐면은 피큐의 길이를 쓰고 싶어서. 이 이 오큐는 그냥 피큐예요. 피큐 대 엠엔은 이 대 삼이잖아. 자, 그렇게 됐을 때 얘가 내항끼리 곱하고 외항끼리 곱하면 오큐, 자, 얘 이렇게 곱하면은 육 오큐는 이렇게 곱하면 이 엠엔이 되는데, 자, 얘는 지금 음, 어떻게 얘를 양변을 이로 나눠 볼게요. 그러면은 이로 나누면은 요 위에다 좀 써야 되겠네. 아, 이거 좀 위에다 쓰기 싫은데 이 위에다 좀 쓸게요. 자, 양변을 이로 나누면 삼 오큐는 선분 엠엔이 돼서, 자, 삼 오큐가 오디고 삼 오큐가 엠엔이니까 얘도 지금 길이가 같습니다. 같아요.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삼각형 에이피오, 에이피오와 삼각형 에이큐오. 자, 이 삼각형 두 개는 우리가 언뜻 봐도 합동이 아니지. 합동이 아니야. 그냥 넓이는 같아요. 넓이는 같은데, 즉 밑변의 길이는 같아. 자, 쌤이 다시 한번 그려볼게. 얘들 둘은 밑변의 길이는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얘가 어떻게 돼 있냐면 얘하고 얘가 지금 합동이 되려면 얘 지금 합동이라고 말을 할 수 없는데 얘는 이게 합동이 아니니까 합동이 아니라고 그냥 말을 할 수가 없다. 얘는 지금 이 각하고 이 각도 다르잖아. 이 각하고 이 각. 이 각도 이 각하고 이 각이 달라요. 그래서 사 번이 옳지 않은 게 정답이 사 번이고, 자, 오 번 한번 볼게요. 오 번 A, B, A, B, M 그리고 A, N, D. 자, 이 둘의 넓이가 같다. 자, 이 둘의 넓이는 어떻게 같은지 한번 봅시다. 그 지금 이 삼각형과 에이비씨 삼각형과 에이씨디 삼각형은 평행사변형의 넓이의 반으로서 같아요. 크기가. 그런데, 그런데 지금 이 에이비엠은 평행사변형 넓이에 얘가 지금 반이고 이렇게 그 반에 또 반이니까 사분의 일이 되는 거야. 평행사변형 넓이의 반, 사분의 일. 얘도 마찬가지로 이 평행사변형 넓이 반에 또 반이니까 얘도 평행사변형 넓이의 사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오 번도 같은 겁니다. 정답은 사 번.